안녕하세요. 클럽에이치 이현수프로입니다. 오늘 연습 방법은 왼팔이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펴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 왼팔이 구부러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쓰시는 힘의 방향이 다 왼쪽이신 거예요. 왼팔로 잡아당기거나 왼손목으로 누르거나. 지금 제 모양만 보더라도 얘가 헤드가 나간다기보단 이 팔꿈치랑 이 손이 빠져지시는데 chickening이라고 말하잖아요. 그럼 이 느낌이 나면 피니시 자체도 완성도 있게 나올 수가 없는 거죠. 제가 이거 바로 고쳐드릴게요. 이 연습은 한번 시도해 보시면 느낌이 바로 오실 거거든요. 딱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, 첫 번째, 백스윙은 편하게 올리십니다. 그리고 이 오른손을 그립과 샤프트 한 중간쯤에 손바닥을 올려주시고 얘를 내릴 건데 공 쪽의 방향이 아닌 수직 아래 방향 쪽으로 오른손을 강하게 내려주실 거예요. 다시 손바닥을 수직 방향으로 내려주세요. 많은 분들이 이 동작 한 번만 하셔도 오, 왼팔 자연스럽게 펴지는 헤드가 뻗어지네 느껴지실 건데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왼팔로 공을 치시는 분들은 당기는 힘이 되게 강하시잖아요. 그럼 이분들은 이 번하고 삼 번의 포인트에 집중을 해 주셔야 돼요. 자, 일 번은 이해하셨을 거예요. 그냥 오른손을 대고 수직 방향으로 내려, 내려. 근데 이렇게 했는데 난 아직도 팔꿈치가 빠져 하시는 분들은 이 두 번째 손목 포인트인데, 일 번을 내렸는데 얘 손목이 클럽을 계속 이렇게 누르면서 잡고 계시는 거예요. 이렇게 잡고 계셨을 때 이 엄지손가락의 방향을 한번 봐보세요. 자, 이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위를 향하고 있죠. 근데 일 번으로 내리는데 얘가 위를 보고 있으면은 클럽 페이스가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수직으로 내리는 힘과 동시에 왼손 엄지손가락의 방향도 공 쪽으로 바꿔주셔야 돼요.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수직으로 내리면서 왼손 엄지손가락의 방향도 공 쪽으로 바꿔주셔야 돼요. 조금 과하게 표현 드리면은 눌러서 임팩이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오버스럽게 이렇게 맞는다라고 이미지 가지셔도 괜찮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한 이십 퍼센트의 분들, 강한 chickening이 나오시는 분들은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에 집중해 주셔야 돼요. 자, 일 번 눌러. 이 번 엄지손가락 공쪽 방향으로 바꿔줘. 삼 번 얘가 이제 이 번이 되면은 클럽 샤프트 헤드는 원심력에 의해 쭉 뻗어져 나가는데 이 상황에서도 팔꿈치가 이쪽 바깥쪽으로 빠지시는 분들은 지금 팔꿈치의 방향만 봐도 바깥쪽을 보고 있잖아요. 얘, 얘 방향만 몸 쪽, 옆구리 쪽으로 변경해 주세요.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키면 일 번 수직으로 내려. 내림과 동시에 왼손 엄지손가락의 방향도 공 쪽으로 바꿔줘. 그 다음에 삼 번 왼 팔꿈치가 바깥쪽 방향이 아닌 옆구리 방향을 보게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왼팔이 펴지게끔. 왼손으로 가져가시고 누르면 안 되고 일 번 엄지손가락, 이 번 팔꿈치 방향 옆구리 쪽으로 삼 번. 연습해 보시면 느낌 바로 오실 거예요. 한 번씩 해보시면 좋겠고요. 이 연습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클럽에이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즐겁고 도움 될 만한 연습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